여러분들이 항상 원하는 선결론을 내고 가자면 보통 십이 분을 분기점으로 어센트 스킬의 주된 활용 방법이 바뀌게 되고 강화 상태에 따라 유통기한이 십칠 분까지 늘어나기도 한다. 딜적인 목적의 활용이라면 보스의 뎀감 패턴이나 기믹을 파괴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강화 주차 구간은 일, 사, 칠, 구, 십이, 십구 레벨, 특히 일, 칠, 구, 십구 레벨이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의 신규 육 차 스킬 어센트 스킬, 오리진 스킬과 마찬가지로 각 직업의 육 차 오리지널 스킬이며 그렇다 보니 발동 시 이런 컷신들이 전부 튀어나오고요. 당연하게도 컷신이 나오는 동안은 무적, 그 중에서도 보스의 특수 기믹까지 씹어버리는 슈퍼 무적이 적용됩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보스전에선 보스에게 공격이 가능해야 스킬 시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윌 삼 페이지의 흰눈 노란눈 패턴이나 루시드의 강공 패턴처럼 보스가 무적 상태가 되거나 사라지는 공격에는 아예 발동이 안됩니다. 일단 그냥 다른 무적기를 쓰셔야 하고요. 몇몇 선택받은 직업들은 공격을 두 번에서 세 번에 걸쳐 나눠 발동을 시킬 수 있는데 당연히 그 모든 공격에 전부 슈퍼 무적이 적용되고요. 아무리 봐도 요새 창섭이 형이 램 키우라고 칼 들고 협박 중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센트 스킬은 오리진과 달리 스킬 해금의 솔에르다 다섯 개와 다조 백 개가 소모되고요. 그 외에도 어센트 스킬은 뭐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지금부터 이걸 기반으로 어센트 스킬에 대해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전 말고도 지하수로나 아즈모스 협곡, 무릉도장에서도 딱 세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냥터나 일반 필드, 에픽 던전과 익스트림 몬스터 파크에서는 사 분 쿨 타임으로 적용되고요. 이제 전투력 오천 언더 캐릭으로도 미카를 그냥 날로 먹을 수 있는 건지 기대 많이 했었는데 아쉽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전투시간과 상관없이 스킬의 사용 횟수가 정해져 있다 보니 당연하게도 총 전투시간이 짧은 보스전에서는 딜 점유율이 올라가고 반대로 전투시간이 길어질수록 딜 점유율이 낮아지는 구조가 되겠죠. 극단적으로 비유하자면 일 분 안에 딜찍누를 하고 나오면 되는 보스에서는 그냥 스킬을 세 번 빠르게 털고 나오면 되는 주간 보스놀이 최적화 스킬이 되는 거고, 반대로 삼십 분을 꽉 채워 새로운 보스에 도전하는 상황에서는 뭐 원래 보스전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그에 비례해서 억까나 전복을 당할 확률도 높아지다 보니 그걸 막기 위한 생존용 무적기로 많이 활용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딜적인 목적의 강화 효율 역시 전투시간이 짧아질수록 높아지고 길어질수록 낮아지는 구조가 되겠죠. 그럼 그 분기점이 대강 어느 정도일지 그게 궁금하실 텐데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센트 스킬의 두 번째 특징을 알아야 합니다. 오리진 스킬의 경우에 일 레벨 스킬의 퍼뎀과 삼십 레벨 스킬의 퍼뎀 차이가 약 일 점 구사 배 정도가 납니다. 그에 비해 어센트 스킬은 삼십 레벨 스킬의 퍼뎀이 일 레벨 스킬의 퍼뎀보다 무려 오 점 팔삼 배만큼 높게 나오게 되죠. 이건 어센트 스킬의 성장 효율이 높다는 뜻도 되고 일 레벨 상태에서의 딜의 저점과 체급이 낮다는 뜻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 초반 레벨에서의 스킬 레벨업 효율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죠. 당장 사 레벨 어센트는 일 레벨에 비해 일 점 오 배 더 강해지고 칠 레벨은 일 레벨에 비해 무려 두 배나 더 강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센트 스킬과 오리진 스킬의 점유율이 비슷하게 나오는 상태에서는 어센트 스킬을 우선적으로 레벨업하게 된다는 거죠. 이걸 고려해서 결국 많은 유저들이 주차 구간으로 사용하게 될, 그리고 딜적인 체급이 확실하게 만들어지는 칠에서 구 레벨 어센트 스킬을 기준으로 놓고 비교하면 보통 십일 분 삼십 초에서 십이 분 사이, 정확히는 세 번째 오리진 스킬을 사용하는 시점에서 오리진과 어센트 두 스킬의 점유율이 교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로 잡는 보스와의 전투 시간이 십이 분 이내라면 어센트 스킬을 딜적인 목적으로 주로 사용하고 강화의 우선순위도 높아지겠지만 십이 분이 경과하게 되면 어센트 스킬을 util적인 목적으로 주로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당연히 강화 우선순위도 낮아지고요.
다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할 점이 스펙에 따라 각각 하나씩 존재하는데, 우선 고스펙 유저분들의 경우를 살펴보면 어센트 스킬은 구 레벨 이후에도 여전히 오리진 스킬에 비해 레벨당 딜 상승률이 높기 때문에 스킬을 강화하다 보면 결국 어센트 스킬의 딜적인 유통기한이 기존 십일 분 삼십 초에서 십칠 분 십 초까지 확 뛰어오르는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케바케나 변수가 너무 심해서 단정지어 말하지는 못하겠지만 만약 딜적인 유통기한이 늘어나는 현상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유저가 유통기한을 늘릴 수 있는 어센트 레벨을 목전에 두고 있다면 융통성을 가지고 계산기의 결과보다 어센트의 강화를 조금 더 우선적으로 진행할 수도 있겠다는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와는 정반대로 저스펙 유저분들의 경우 스킬의 초반 강화 구간 상승폭이 좋다고 한들 일 레벨 상태로 사용하는 게 더 나은 경우도 있고요. 왜냐면 일단 환산처럼 가시성이 좋은 사이트를 좀 써본 유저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애초에 오리진 스킬의 강화는 교가 조각을 사용한다면 일에서 이 레벨로 가는 것조차 소위 말하는 환산 오만급에 도달해야 시작되는 우선순위가 되게 낮은 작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오만 아래 유저들은 피방 이벤트를 매우 꾸준히 참여했거나 황금 금고에서 당첨이 되었거나 알파카 키우기 이벤트에서 운 좋게 교불 조각을 많이 얻어둔 게 아니라면 일단 저는 알파카가 탈주해서 망했고요. 구 레벨은커녕 어센트를 일 레벨을 쓸지 사 레벨을 쓸지 정도의 현실적인 고민을 한다는 거죠. 교불 조각을 많이 얻어서 이미 첼섭에서도 칠, 구 레벨을 찍은 분들은 좀 부럽고요. 그리고 이 판단의 기준점이 되는 것은 역시나 또 전투 시간이 되는데 당장 챌린저스 월드의 전투력 삼천 내외 유저들, 그 중에서도 솔플을 주로 하는 유저라면 결국 십일 분 삼십 초 안에 잡히는 보스가 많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하드스우랑 데미안을 좀 더 빨리 잡자고 이걸 강화하기는 또 좀 그렇고 말이죠. 그리고 숙련도가 더 떨어지는 메린이 뉴뉴비 유저들은 여기서 전투 시간이 더 길어지게 될 텐데, 그럼 이 경우에 어센트 스킬은 딜적인 용도보다는 슈퍼무적 삼 회라는 목적으로, 그러니까 유틸을 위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런 유저분들은 어센트 일 레벨과 사 레벨의 차이를 잘 체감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일단 일 레벨 상태로 두고 util적인 용도로 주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당장 도핑의 경우에도 보스 연습 모드 유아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 스킬류 도핑과 영약류 도핑이 싹 빠져나갑니다. 또 일격필살이나 조건부로 발동되는 버프 스킬들도 대부분 적용되지 않죠. 심지어는 직업의 몇몇 고유 버프의 영향까지도 받지 않다 보니 기본적으로 스킬 자체가 확정 크리티컬의 높은 방어율 무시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어센트 스킬은 주로 캐릭터의 기본 깡스펙과 스킬 레벨에 따라서 결정되는 데미지가 꽤 일정하게 유지되는 스킬이란 거고, 강창섭께서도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스킬을 설계하였다고 하였는데, 문제는 메이플에서 이렇게 일관적인 스킬이 어센트 스킬 단 하나뿐이다 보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상대적으로 어센트 스킬의 효용성이 좋거나 나쁜 상황들이 따로 나타나게 됩니다. 당장 예를 들어 첫 번째로 극딜 버프를 모두 영끌해둔 극딜 타임에 어센트 스킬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손해가 되겠죠. 왜냐하면 극딜 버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어센트를 사용하는 delay 시간 동안에 극딜 버프가 적용되는 다른 대다수의 공격기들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회비용에서 손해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극딜 중 사망으로 인한 리스크가 더 큰 상황이라면 당연히 어센트의 무적을 이용해서 생존을 하는 것이 맞는 선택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도핑과 내실에 상관없이 데미지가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뜻은 반대로 해석하면 애초에 이러한 내실이나 도핑을 잘 챙기지 못하거나 조건부 스킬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뉴뉴비 유저들의 경우 상대적으로 다른 스킬에 비해 어센트 스킬의 체감이 더 좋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투 시간이 십오 분 이상으로 길어지더라도 의외로 순간적인 딜 체감이 좋게 나오는 순간들이 있다는 겁니다. 당장 예를 들어 삼십 분 제한 시간에 보스를 상대하면서 십오 분 시점에서 에이치피를 절반 정도 깐 상황이라면 맷땅들은 클리어가 어려운 스펙이라고 판단하거든요. 왜냐면 십오 분을 기점으로 사라지는 영약 도핑이 있다 보니 그에 따라 딜량이 살짝 내려가게 되니까요. 하지만 어센트 스킬은 애초에 영약 도핑의 영향을 아예 받지 않는 스킬이기 때문에 십오 분 이후에도 여전히 일관적인 데미지를 보장해줍니다. 그렇다 보니 전투 후반부에서 순간적으로 강한 데미지를 넣거나 딜을 통해 기믹을 파괴해야 하는 상황에서의 체감이 정말 좋게 나오는 거죠. 대표적으로 새롭게 하드루시드 최소컷 도전을 하는 챌린저스 유저들에게 어센트 스킬의 출시가 가져다준 효용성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이건 방송인분들이 더스크의 눈가를 강제로 뽑아버리는 하이라이트 영상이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게 어센트 스킬의 가장 좋은 딜적인 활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만 무릉도장이나 아즈모스 협곡 등의 컨텐츠에서 자체적으로 부여하는 데미지 감소 기믹은 무시하지 못하고요. 만약 이것도 무시했으면 지금쯤 건물주분들은 무릉 백 층, 무공 원킬컷 영상 이런 거 찍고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 기본적으로 몬스터의 속성 내성도 완전히 무시하며 검마법사 삼 phase, 매그너스, 도로시, 데미안 이 phase 등의 특수 기믹인 존 컨트롤 시스템에 의한 데미지 감소도 무시합니다. 또 최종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형태의 디버프도 완전히 무시하고요. 빗나감을 유발하는 암흑 상태 이상도 무시하고 미스 없이 딜을 박아넣을 수 있습니다. 더스크의 촉수방어 패턴에 의한 구십 퍼센트 뎀감도 무시하다 보니 극딜 스킬의 쿨 타임이 거의 다 돈 상태에서 더스크의 에이치피가 강제 기한에 필요한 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직전이라면 어센트 스킬을 이용해 극딜 타이밍에 맞춰 더스크의 눈을 강제로 열어버릴 수 있는 거고요. 평딜 구간에 상시로 적용되고 있는 가디언 엔젤 슬라임의 십오 퍼센트 뎀감도 무시해버립니다. 그리고 테섭 시점에서는 스우의 보호막을 바로 부숴버리는 모습 때문에 쉴드를 무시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도 돌았는데 정확히는 스우 쉴드에 달린 데미지 감소 구십 퍼센트 기믹을 무시하는 거라서 쉴드를 금방 부수는 거고요. 뎀감 기믹 없이 깡 체력으로만 구현해둔 쉴드는 다른 스킬과 비슷하게 적용됩니다. 근데 노멀이나 하드스우는 그냥 레이저 유도 한 번만 성공해도 쉴드가 금방 부서지다 보니 최소컷이 아닌 이상 굳이 이거 부수자고 어센트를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 다른 스킬들이 뎀감이나 디버프에 막히는 상황에서 어센트 스킬은 그걸 무시하고 true뎀을 박아놓을 수 있다 보니까 어센트를 딜적으로 활용하고자 한다면 뎀감 기믹을 파괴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거나 뎀감을 반필수적으로 먹어야 하는 상황에서 딜을 넣어야 할 때 사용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죠. 아, 다만 반대로 패턴 파괴 성공이나 그로기 타임 때 주어지는 최종 데미지 증가 버프 또한 적용되지 않다 보니 이럴 때는 아까 말했던 극딜 때 어센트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와 동일하게 어센트 스킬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센트 스킬의 대강의 특징들을 간단히 맥락만 짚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평소와 달리 좀 자신있게 말하지 못하고 꽤 사리면서 애매하게 말한 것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이게 메이플에서 아예 없던 방향성의 스킬인데다가 다른 스킬과 비교할 수 있는 대강의 기준을 잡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강화 수준이나 사용 방향성의 차이가 엄청나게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원래도 저는 공략이나 계산기를 그저 참고 목적으로만 사용하는 걸 권장해왔지만 이번 공략은 특히 더 그냥 맥락과 기본적인 원리만 이해한 다음에 자신의 보스 클리어 타임이나 플레이 성향에 따라 융통성 있게 결정하는 것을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아, 뭔가 교불다조 백오십 개 정도만 하늘에서 뚝 떨어져주면 많은 분들이 어센트 강화에 대한 고민을 많이 덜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저는 알파카가 죄다 탈주쳐버리는 바람에 망한 것 같고요.